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6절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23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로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이 스토리에 나오는 부자는 이 땅에 살았을 때 참 부러울 것 없이 살았던 사람 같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다 되어 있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사람이면 굉장한 부자인 겁니다. 그 당시에 이 정도 사는 사람이 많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표현 보니까 20절에 보니까 그의 집 앞에 거지 나사로가 버려진 채로 있었다 기록합니다. 자, 20절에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상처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누구한테 버려졌는지 왜 버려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것은 그 부자가 자기 집 앞에 버려진 거지 나사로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았다는 것, 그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렇게 여유 있고 풍요롭게 살면서 상처투성이로 자기 대문 앞에 버려진 사람에 대해서 전혀 관심 갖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대문이라는 단어 뜻을 보면 우리 여러분 영화 속에나 나오는 큰 대문 기억나시죠? 저 하늘 높이 솟은 그런 대문, 대저택입니다. 그런 집에 살았던 사람인 겁니다. 자, 나사로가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어서 그렇게 마음 갖고 있었는데 그럴 힘조차 없었던 겁니다. 결국 죽습니다. 그리고 이 부자도 얼마 가지 않아서 죽은 것 같습니다. 자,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고 나사로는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 옆에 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부자라고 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고요. 또 가난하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부자와 가난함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기준이 아닙니다. 천국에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기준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였느냐 아니냐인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부자는 분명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죽은 나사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 갔을 것이고 그러니까 지옥 갔을 겁니다. 자, 오늘 부자는 그 예수님 믿지 않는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의 욕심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기록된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 전에요, 물질에 대해서 계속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자, 13절, 14절을 보시겠습니다. 13절과 14절에 제가 중간 부분부터 13절 중간 부분부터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아멘. 자, 그들 속의 욕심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욕심으로 인해, 돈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관련된 비슷한 구절이 또 나오죠. 디모데전서에 나옵니다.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자, 돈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돈은 필요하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자, 돈을 사랑해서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던 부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그곳에서 비참한 삶을 영원토록 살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도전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 믿는 자로서 마땅히 버려야 할 욕심을 우리 다 버리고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에 상급을 쌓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읽으면서 부자와 이 거지 나사로 사이에 어떤 차이점을 발견하십니까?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부자는요, 이름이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 거지는 이름이 나오죠. 나사로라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은 이 땅의 부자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 나사로인 겁니다. 그 사람이 이 땅에서 얼마나 부자로 살았는지, 얼마나 유명했는지 그건 하나님께 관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 사람이 예수 믿느냐 믿지 않느냐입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 예수님 잘 믿느냐 잘 믿지 않느냐, 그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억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사람은, 이 아들은, 이 딸은 참 하나님 잘 믿은 사람이었다 고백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부유한 사람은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부유합니다. 지금 우리는 퀸즈에 살고 있는데 저 맨하탄에 사는 사람 중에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믿지 않으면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유명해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 복음 전해야 될 사람 있으면 속히 전하십시오. 그리고 그분들이 여러분이 전한 복음 듣고 예수 믿고 우리 함께 천국 백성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에 찾아오는 세상, 천국과 지옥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가서 이미 후회한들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기회가 될 때, 예수 믿는 복음에 받아들일 기회가 될 때 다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고, 전할 기회가 될 때 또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다 천국 백성 됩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땅에서 비록 우리가 유명하지 않고 부유하지 않아도 저 천국에서 누릴 영원한 기쁨 소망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는요, 천국과 지옥이 어떻게 다른지 아주 조금 알 수 있는 구절들이 나옵니다. 전체 천국이 어떤 곳인지 지옥이 어떤 곳인지를 다 알 수는 없지만 아주 조금 힌트가 나옵니다. 우리가 죽으면 우리를 섬기는 천사들이 우리 영혼을 받들어서 천국까지 인도한다는 힌트를 줍니다. 자, 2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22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자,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옆에 갑니다. 자, 그렇다면 또 그 이후 구절을 보면 구체적으로 천국과 지옥은 또 어떤 곳인가가 힌트가 나오는데, 지옥은 불로 인한 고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곳에 보면 물 한 방울 찍어서 먹을 만큼의 물도 없는 곳입니다. 그렇게 나옵니다. 24절을 봅니다. 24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지옥은 다 모르겠지만, 우리가 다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불로 인한 고통이 분명히 있는 곳입니다. 한두 시간이 아닙니다. 1년, 2년이 아닙니다. 영원한 겁니다. 영원히 불로 인해 고통받는 곳입니다. 물 한 방울 축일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지옥은 정말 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반드시 천국 가셔야 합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 천국 가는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변 사람들 중에 아직 안 믿는 분들이 있으면 꼭 전하셔야 합니다. 절대 지옥 가면 안 되는 겁니다. 특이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옥에 간 부자가 천국에 가 있는 아브라함과 나사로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특이한 내용이죠. 자, 그렇다면 지옥에서 천국의 아름다움과 그곳에서 영원한 행복 누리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질문이 듭니다. 근데 이 구절만 가지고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그곳에서 지옥에 빠진 사람들에게는 더 고통스러운 겁니다. 왜냐? 갈 수 없으니까. 보고서도 갈 수 없으니까. 그럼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천국에서 지옥으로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구렁텅이가 있다는 겁니다. 도저히 갈 수 없는. 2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26절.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천국과 지옥 사이에 건널 수 없는 큰 간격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고 나면 이후의 세상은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카톨릭에서 말하는 연옥 없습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이 땅에서의 믿음으로 그 죽음 이후의 삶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이런 부탁을 하죠. 아브라함이여, 저 나사로를 이 땅에 다시 보내셔서라도 우리 내가 아는 내 가족이라도 이곳에 오지 말게 해주십시오. 이 끔찍한 곳에 오지 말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단호하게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31절을 같이 봅시다. 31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 사람이 이 땅에 오는 건 각자의 믿음이고 각자의 책임이다. 지금 전해진 복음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난들 믿지 않을 거다. 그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랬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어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거짓말을 퍼뜨립니다. 예수의 시체를 누가 도둑질해 갔다. 거짓말을 퍼뜨리죠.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하심, 천국과 지옥 실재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바로 우리 성도님들 지금의 삶을 정말 신실하게 잘 감당하셔서 우리 저 영원한 천국 한복판에서 다시 기쁘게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천국이 실재하듯이 저 끔찍한 영원한 지옥도 실재함을 우리는 또한 믿습니다. 지옥 가는 백성이 아니라 천국 가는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며 주님 품에 안겨 말씀 들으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평생을 영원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의 우리가 어떤 욕심을 갖고 있다면 그 욕심 다 버리게 도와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것을 더 사모하며 하늘의 상급 쌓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더 따뜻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이 더 예수님 닮게 하시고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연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든지 우리가 복음 전해서 절대적으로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